어, 저는 필라델피아 제일연합감리교회 김덕신 목사입니다. 어, 필라델피아에 온 지 사 년 반이 됐고, 어, 제가 늘 우리 김종환 목사님 때마다 도움을 받고 사랑을 받고 있어서, 어, 지난번에 우리 교회가 신천권사 임직식을 가졌는데 목사님들 수고해 주셔서 제가 한번 점심 사겠습니다 그랬더니 점심은 내가 안 먹을 테니까 인터넷 방송에 와서 한번 설교 좀 해달라고 말씀을 주셔서 목사님은 여러 번 오셨는데 저는 한 번도 어, 인터넷 방송 화요중보 기도에 참석을 하지 못해서 목사님 은혜에 갚는 마음으로 왔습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제가 여쭤보면서 설교를 시작하겠습니다. 신앙생활이 행복하십니까?
예.
여러분, 정말 신앙생활이 행복하십니까?
예. 예.
신앙생활은 행복한 생활입니다. 신앙생활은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이루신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즐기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행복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 대속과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A new and living way opened by the blood of Jesus Christ. 예수님은 십자가 대속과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우선 죄인이었던 우리에게 의롭다함을 얻게 하셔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죄인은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었다고 하는 것만큼 행복한 일이 어디 있을까요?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하다 보면 자녀들과 부모 사이에 갈등이 있을 수 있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 갈등을 다루는 과정 가운데 괜찮아, 아빠가 널 용서했어 하는 이야기를 자녀가 들으면 그가 무슨 잘못을 했다고 하더라도 아버지가 내 죄를 용서해 주었고 내 잘못과 실수를 해결해 주었다고 하는 그 소식을 들으면서 그 순간 아이가 자유하게 되지요. 평안하게 되지요. 그런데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들을 의롭다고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는 거룩하신 하나님이 죄인인 우리들에게 의롭다함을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의롭다함을 얻게 하셨습니다 하는 복음이 그냥 읽고 그냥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기에는 기가 막힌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시편 삼십이 편에 보면 다윗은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의 행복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말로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을 다윗이 고백을 하고 있죠. 용서함을 받은 기쁨, 죄사함을 받은 기쁨, 그 허물과 죄악이 가려진 그 기쁨을 다윗이 시편 삼십이 편에서 고백하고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과 십자가 대속과 부활하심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살 길을 열어주셨는데 죄인인 우리들을 의롭다 여겨주시고 하나님 앞에 다시 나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어요. 그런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대속과 부활하심은 우리들로 하여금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칠십 년, 팔십 년의 인생을 살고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대속과 부활하심은 유한한 존재인 우리들을 영원한 존재로 바꿔주셨어요. 또 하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과 부활하심은 우리에게 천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원수 되었던 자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놀라운 삶을 허락받았어요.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장소적인 개념도 있지만 누구와 함께 하느냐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여기가 천국이죠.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랬으니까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장소적인 개념도 있지만 여기서 하나님과 함께 있으면 내가 하나님과 함께 있는 여기가 천국입니다.
아멘.
여러분, 거기 천국이 좋은 것은 거기 천국이 좋은 것은 거룩하신 하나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와 함께 있기 때문에 거기 천국이 우리에게 기쁜 거죠. 예수님의 십자가 대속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천국을 기업으로 얻게 하셨습니다.
이 놀라운 은혜들을 알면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것이 행복합니다. 그런가 하면 삶이 행복하고 든든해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 하나님이 우리 안에 있으니까. 고로 신앙생활은 예수님이 십자가 대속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 이런 은혜를 누리고 즐기는 행복한 생활입니다.
아멘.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런 은혜를 누리고 즐길 줄 알았습니다. 그들은 그래서 행복한 공동체였고 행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며 함께 모여서 예배할 때마다 여러분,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은 교회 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을 예배하는 성도들을 보면서 이상하다, 행복해 보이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과 초대교회 성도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면서 알았어요. 뭘 알았어요? 아, 저분이 예수 그리스도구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 대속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들을 알았기 때문에 그 은혜를 누리고 즐겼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썼고 하나님을 찬미했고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삶의 가치, 삶의 이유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칭송을 받은 거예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미하고 백성들에게 칭송을 받으니 날마다 구원받는 수가 더해가더라 하는 말씀이 나오지요. 왜 사랑하는 여러분, 초대교회 성도들이 교회 바깥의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았을까요? 삶의 가치가 틀리거든요. 삶의 이유가 다르거든요. 이 사람들은요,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서로 물건을 통용하고 자기 소유를 팔아서 사람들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주는 삶을 살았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를 누리고 즐길 줄 아니까 삶의 가치가 달라졌고 삶의 이유가 달라져서 자기에게 있는 모든 소유들을 팔아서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는 그런 삶을 살았지요. 여러분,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신 기가 막힌 그 은혜를 누리고 즐길 줄 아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초대교회가 큰 부흥이 있었습니다. 부흥은 얼마나 이 부활의 복음을 누리고 즐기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아멘.
자, 우리 교회 주일날 아침에 저희는 두 번 예배를 드리는데 한 오십 분 되는 곳에서 오시는 성도님 한 분이 계십니다. 여러분, 그분이 이렇게 교회 문을 열고 들어올 때면 제가 이렇게 강단에서 그 예배를 시작하다가 보면 참 이분이요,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오는 그 기쁨이 얼마나 그 마음속에 가득한지 몰라요. 그냥 마지못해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습관을 쫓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다시, 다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주신 그 비밀을 알기 때문에 그 은혜를 누리고 즐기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거예요. 그분을 보면 행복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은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들을 즐기고 누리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은 행복해요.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사는 것을 행복할 때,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보고 저 행복의 비결이 뭘까? 저 행복의 이유가 뭘까? 그 행복을 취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나오는 놀라운 부흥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 공생애 기간 동안에 네 가지를 약속하셨어요. 우선 하나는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시겠다고 부활을 약속하셨고, 두 번째 약속은 성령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약속은 교회를 세우시겠다고 약속을 하셨고, 마지막 네 번째 약속은 다시 오시겠다고 재림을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교회는 예수님의 부활로 주신 선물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부활로 주신 선물이에요. 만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되고 우리의 전하는 것도 헛되도다. 바울은 고린도교회 성도들에게 부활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확실하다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 살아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부활로 주신 선물이 교회입니다. 왜 교회를 선물로 주셨을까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예배하고 전하라고. 그리고 이 땅에 부활의 거룩한 역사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우라고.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의 선물로 교회를 이 땅에 세우신 겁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하는 공동체입니다. 동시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부활의 역사를 일으키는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 땅에 예수님이 하신 것처럼 여전히 무덤의 권세를 깨뜨리고 매인 것, 묶인 것, 죽은 것을 풀어서 자유케 하는 유일한 현장이 교회입니다. 세상에 수많은 공동체가 있고 세상에 수많은 기관이 있지만 이 땅에 여전히 무덤의 권세를 깨뜨리고 매인 것, 묶인 것, 죽은 것을 풀어서 자유케 하는 유일한 현장이 교회예요.
아멘.
이 땅에 유일하게 부활의 역사를 일으키는 거룩한 사명을 가진 것이 교회고 그 사람들이 성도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교회에 천국의 열쇠를 주신 것입니다. 이것 하라고.
아멘.
풀고 열고 살리라고. 그래서 교회가 소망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봉독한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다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약 사십 대 된 젊은 남자를 성전 앞에서 만납니다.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었는데 성전에 들어가고 나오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먹을 것을 얻으면서 연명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날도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가는데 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성전에 지금 올라가고 있는 베드로와 요한을 향해서 먹을 것을 구걸하지요. 그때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러면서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켰더니 그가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일어나 뛰기도 하고 걷기도 하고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전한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이 그 사람에게 인생의 부활, 존재의 부활, 부활의 역사를 입혀주신 거예요. 앉은뱅이였던 인생이 일어서고 뛰고 걷는 인생으로 새롭게 부활하는 역사가 나타났고, 성전 밖에 있던 인생이 성전 안에 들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인생으로 새로운 부활의 역사를 입었고, 여러분, 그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들어가니까 그 인생의 인생의 부활, 존재의 부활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 사십 년 동안 그런 삶을 연명하고 있다가 베드로가 전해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듣고 그의 인생이 부활하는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새로운 존재로. 그 인생의 부활의 역사가 나타났고 그 존재의 새로운 부활의 역사가 나타나니까 이 사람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앉은뱅이였다고 하는 것을 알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고침을 받은 이 사람이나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몰려듭니다. 이게 어찌된 일이냐고. 그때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십육 절을 보면 이게 어떤 사람의 경건으로 되어진 일도 아니고 개인의 능력으로 되어진 일도 아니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 사람에게 주었더니 이 사람이 오늘날과 같이 강건하게 돼서 온전하게 너희 보는 바와 같이 이렇게 온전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지요. 그러면서 뭐라 그래요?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러면서 부활하신 주님을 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인데 우리가 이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 사람에게 주었더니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이 사람에게 선포되는 순간 이 사람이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일어나 걷기도 하고 찬양하게 되고 너희가 본 바와 같이 온전한 사람으로 세워졌다고 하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는 우리가 일의 증인이로다. 우리가 일의 증인이라고 여러분 자부심을 가지고 당당하게 선포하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부활의 역사를 세우는 성령의 일하심의 도구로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죠, 여러분? 우리가 일의 증인이로다. 우리가 일의 증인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거룩한 이름을 전하는 것, 예수, 거룩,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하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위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일의 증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인 것을 당당하게 자부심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인 것을 자랑하고 있어요. 그뿐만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보면 바울은, 베드로는 부활의 역사를 세우시는 성령의 일하심의 도구로 지금 살고 있습니다. 나면서부터 앉은뱅이 된 사람이었는데, 그런데 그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주지요. 살리는 이름, 구원하는 이름, 죽은 것을 깨뜨리고 일으키시는 이름, 묶인 것을 푸는 이름, 닫힌 것을 열어주시는 이름, 매인 것을 풀어 자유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을 베드로가 앉은뱅이 된 이 사람에게 주었더니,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그 앉은뱅이에게 역사하고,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이 그에게 묶인 것, 매인 것을 풀어 자유케 해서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인생의 부활, 새로운 존재의 부활, 성전 밖에서 앉아 구걸하던 인생이 이제는 성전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의 놀라운 부활을 경험하는 여러분 주인공이 되었잖아요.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부활하신 주님을 전할 뿐만이 아니라 부활의 역사를 이 땅에 세우시는 성령님의 일하심의 도구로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모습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이 감람산 벳바게라고 하는 곳에 오셨을 때 제자 둘을 건너편 마을로 보내면서 저기 가면 한 번도 타보지 않았던 나귀 새끼가 있을 텐데 그걸 풀어오라고 여러분 제자 둘을 보내면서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이 본문을 우리가 많이 읽고 있지만 단순히 예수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시기 위한 교통수단으로 나귀를 풀어가지고 오라고 말씀하셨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 나귀 타고 예루살렘 성에 십자가를 지시고 올라오실 때 그러기 위해서 제자 둘을 건너편 마을로 보내면서 한 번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를 풀어가지고 오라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이후에 제자들로 하여금 이 땅에 매인 것, 묶인 것, 죽은 것들을 풀어 새롭게 세우시는 성령의 부활의 역사의 아름다운 도구가 되는 삶을 살라고 그런 도전을 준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고로교회는, 고로교회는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해야 하고, 고로교회는 선교지로 가고 선교지로 보내야 합니다. 풀어주고 살리는 일을 해야 합니다. 이 지역에 묶이고 매인 자들을 풀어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으로 여러분 그 존재가 부활하게 하고 그 인생이 부활하게 하는 성령의 일하심의 아름다운 도구로 살아가야 합니다. 사도행전 팔 장에 보면 빌립이라고 하는 집사가 핍박을 피해서 사마리아까지 내려가서 복음을 전하지요. 거기 복음을 전하는데 놀라운 사실은 여러분 그 성에 하나님의 큰 기쁨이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을 빌립이라고 하는 사람이 사마리아까지 내려가서 복음을 전했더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는 그 사마리아 땅에 장소의 부활이 일어났어요. 하나님의 기쁨이 그 땅에 충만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온 성에 가득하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어요. 우리 지역에 이백오십 개라고 하는 한국교회가 있는 것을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온 교회가 연합해서 온 교회가 연합해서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살 뿐만이 아니라 이 땅의 매인 자들, 묶인 자들, 죽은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풀어 자유케 하고 평안케 하고 이 땅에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케 하는 부활의 역사를 일으키는 성령의 도구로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야 합니다.
아멘.
사도행전 일 장을 오늘 말씀을 보면서 사도행전 일 장을 읽다가 이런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제자가 뭔지를 분명히 안 사람들이었습니다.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죽은 이후에 예수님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예수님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였죠. 그때 성령이 임하시기 전에 한 일들이 뭔가 하면 가룟 유다 대신 가룟 유다 대신 한 명의 제자를 더 세워야 하는데, 여러분 열둘 가운데 가룟 유다가 배신하고 죽었으니까 다른 한 명을 그저 인원을 보충하기 위해서 세웠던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한 명의 제자를 가룟 유다 대신 세워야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었는데 뭐라고 얘기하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가룟 유다 대신 한 명의 제자를 더 세워야 하는데 이유는 예수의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한 명의 제자를 더 세워야 되겠다고 하는 것을 알았어요.
아멘.
네. 여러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언하는 곳입니다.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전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이 땅의 매인 자들, 죽은 자들, 병든 자들, 묶인 자들을 풀어 부활의 놀라운 능력을 입게 하는 거룩한 사명을 가진 사람들이 성도들입니다.
아멘.
그때나 지금이나 사탄이 막고 있는 복음, 누리지 성도들로 하여금 누리고 즐기지 못하게 하는 복음이 바로 부활의 복음입니다. 그 당시에도 보면 제사장들, 성전 맡은 자들, 사두개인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활을 전하는 것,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을 전하는 것을 싫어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사탄이 막고 있는 복음, 성도들로 하여금 누리지 못하고 즐기지 못하게 방해하는 복음이 바로 부활의 복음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입을 열어서 만민에게 전하게 하시는 복음, 오늘 교회가 당당하게 외치고 자부심을 가지고 자랑할 복음은 부활의 복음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고 기대할 복음 역시 성령이 입혀주시는 부활의 역사입니다. 교회가 이 메시지가 회복되어야 합니다. 성도가 이 복음으로 채워져 있을 때 세상을 이기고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부활의 복음을 누리고 즐기는 만큼 성도는 인생이 행복할 것입니다. 부활의 복음을 누리고 즐기는 만큼 하나님의 교회는 이 땅에서 놀라운 부흥을 맛보게 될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대속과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를 누리고 즐기고 전하고 나누는 삶을 살게 하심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멘.
신앙생활이 행복한 것임을 다시 체험하고 하나님 뿐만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증인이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하나님 앞에서 체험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을 이 땅의 매인 자들, 묶인 자들에게 전함으로 말미암아 저들을 풀어 자유케 하시는 성령의 거룩한 역사 가운데 아름다운 도구로 쓰임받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교회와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이름으로 간구하오니 이 땅의 매인 자들, 묶인 자들, 죽은 자들, 병든 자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유되며 일어나 자유함을 얻게 도와주시고 평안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